안녕하세요. 광화문 하꼬변입니다. 오늘은 변호사 수습 끝나고 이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벌써 10월 중후반입니다. 12기 변호사님들 수습도 막바지네요. 수습 변호사님들 머리가 한창 아플 때입니다. 사무실을 그대로 더 다닐지 아니면 과감히 탈출을 해야 될지, 탈출했다가 또 다른 블랙에 가는 건 아닐까? 6개월 만에 이직하면 경력에 문제가 생길까? 너무 고민하지 말고 마음 내키는 대로 하세요. 서초동에서 수습 끝나고 이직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. 괜히 11월이 서초동 채용시장 대목인 게 아닙니다. 게다가 변호사 이직이 자유롭다는 말도 저연차일 때만입니다. 변호사도 연차가 쌓이면 이직이 쉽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연차 변호사일 때 괜찮은 사무실을 빨리 찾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